진리를 이렇게 전해준다는 건 천지의 큰 운수를 전해주는 일이기 때문에 쉽지만은 않은 일이죠. 그 어려운 일을 이렇게 잘 해주시고 계신데요. 진리를 전해서 도문에 인도한 사례를 소개해 주시죠.
네, 그 말씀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진리를 전하고 또 상생 방송을 볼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사실 또 도장으로 인도한다는 게 쉽진 않았습니다. 또 그 당시에는 저 또한 이렇게 평일에는 직장에 다니다 보니 주말이 아니면 활동하기가 힘들어서 우리 영등포에 있는 구두방 아저씨가 계시는데 거기에 내가 조금 사례를 하면서 앞에 그 구두방 앞에다가 책을 펴놨더니 그곳에서 책을 가져간 사람 중에 한 명이 입도를 했습니다. 그분이 지금도 영등포 도장에서 신앙을 잘 하고 있고 지난번 동지 대치성 때는 태을궁으로 한 명을 인도하기도 했습니다. 그 도생님은 진리를 찾아서 그동안 기독교에도 다녀보고 불교도 다녀보고 또 마음수련회 등 여러 단체를 찾아다녔지만 모두가 본인 마음에 그 충족을 못 시킨 것 같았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환단고기 소책자를 가져와서 읽고 또 제가 전화로 문자로 우주일련과 또는 뭐 이렇게 춘생추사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고 그리고 또 만나서 이제 생장염장이라는 그런 것을 또 설명을 하면서 많이 이해를 하고 또 그분도 책을 많이 읽었더라고요. 그래서 같이 이렇게 진리를 서로가 공유를 했습니다. 그러다가 태을궁에서 이제 큰 행사가 있어가지고 같이 가자고 해서 가서 그곳에서 이제 제 종도사님 말씀 듣고 큰 감동을 받고 그날 차에서 오면서 입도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
예, 정말 그분은 진리를 찾아서 헤매시던 분이군요.
네.
그 도를 받을 때는 반드시 스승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요. 그분은 여러 신앙단체를 이렇게 전전하면서 안목도 생기신 것 같네요. 지금은 신앙을 열심히 하시고 계시죠?
네, 저희 그 다음 날부터 이제 퇴근하면 저희 그 도장으로 오셔가지고 팔관법과 20일 정성수행을 하고 입도를 했습니다. 또 그 21일 정성수행하면서 돌아가신 할머니를 봤다고 했습니다. 그 할머니가 보천교에 다녔던 분 같았어요. 이 도생이 어릴 적에 강원도 삼척에서 살았는데 할머니가 산속에 들어가서 청수를 떠놓고 수영을 한 것을 여러 번 봤답니다. 근데 그 할머니가 이렇게 영도 밟고 뭐 날아다닐 정도로 도가 높았다고 하십니다.
아마 그 할머니가 상제님 진리를 만나게 인도를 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평소에 진리를 찾아다녔던 사람이나 도에 관심이 많았던 사람들은 진짜 참 진리를 만나면 금방 알아보는 것 같았습니다. 네.
그렇죠. 그 우리와 인연이 있는 그 참사람 만나는 일이 우리가 얘기하는 포교 활동이죠. 그죠? 선령신이 짱짱해야 나를 믿게 되나니 선령신을 잘 모시고 대접하라고 하셨는데요. 역시 그런 대단한 할머니를 두셨군요. 또 다른 사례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죠.
예, 그 두 번째 입도자는 기독교 모태 신앙을 하셨던 분입니다. 어머님의 뱃속에서부터 기독교 신앙을 했는데 청소년 때는 교회 청년 회장까지 맡아서 일을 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늘 어딘가 모르게 마음 한구석에는 뭔가 허전하고 말할 수 없는 그 진리의 갈등을 느끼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담임 목사와 여러 차례 이렇게 진리적으로 다툼도 가지고 하다가 결혼하고부터는 교회를 안 나가고 여러 곳으로 이렇게 진리를 찾아다녔다고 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입도를 했는데 이분은 그 당시에 종교에 대해서 갈등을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. 아예 종교 자체는 거부를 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망설이고 망설이다가 2년이 지나서야 입도를 하게 되었습니다. 세 번째는 그 천주교를 40년 다녔던 분인데 이분은 신문에 끼워 넣었던 전단지를 보고 세미나장에 오셨던 분입니다. 가족들이 모두 천주교 신자들입니다. 또 부인은 천주교 간부로 활동하신다고 했습니다. 처음에 역사 강의를 듣고 공부를 계속해 보시겠다고 해서 선릉역 매주 목요일마다 하는 그 세미나장으로 인도를 해서 그곳에 하루도 안 빠고, 아니, 일주, 뭐, 한 번도 안 빠고 열심히 참석해서 도장을 와서 또 이제 20일 정성소연과 공부를 하고 입도를 했습니다.
되게 이렇게 여러 유형으로 인도가 되시네요. 그죠?
네, 네.
예, 그러면서 아까 그 영등포 시장에서 만나서 입도하신 분 사례도 계시고 또 다른 분 계시면 더 소개해 주시죠.
아, 예. 또 이번에 또 하신 분은 화곡역 근처에서 철학관을 하신 여성분입니다. 근데 화곡역 근처에서 이렇게 편을 활동하고 있었는데 오고 가면서 저를 여러 번 봤다고 했습니다. 그러면서 궁금한 것이 천지성공책이 되게 궁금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책을 드리면서 우주 일년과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천지공사란 것을 보고 가셨는데 그것을 쉽게 정리해 놓은 책이라고 하면서 책을 드리면서 제가 우주의 일년과 이런 것을 말씀드리니까 그 당시에 또 이제 책을 읽으면서 제가 또 철학관 가서 도전책을 읽으면서 이렇게 또 설명풀이를 좀 해주고 그러면서 태울공에도 참석하고 그리고 도장에 나와서 21일 정성수행과 팔관법을 공부하고 입도를 했습니다.
그 철학하시는 분은 또 이 주역이라든지 또 다른 공부를 하셔서 우리 진리와 이렇게 잘 맞아졌네, 그죠?
네. 예.
그리고 항상 이렇게 보면 준비된 분들이 많이 만나시네요.
네.
그 도생님께서는 그 입도하신 분들한테 어떤 당부의 말씀이 있죠?
예, 우리 도전에 보면은 4편 29장을 보면은 인사는 기회가 있고 천리는 도수가 있느니라 했습니다. 자, 우주 1년, 즉 12만 9600년 중에 지금 우리는 우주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목전에 살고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 우리는 좋은 때와 좋은 기회를 동시에 만났습니다. 수천 년 동안 우리 조상님들이 닦아놓은 음덕으로 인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잡았습니다. 이렇게 좋은 때와 좋은 기회를 잡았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소홀히 하다가 또 다른 한을 남길 수가 있습니다. 또 그 지나간 우리 성인 성자들을 보면은 대부분 성자 봉사자들이었습니다. 우리가 지금은 뭐 돈을 버는 것은 먹고 살기 위해서 벌지만은 봉사를 하는 것은 후천에 넘어가서는 큰 자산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시간이 되시면 도장에 나와서 봉사를 많이 하십시오. 또 상제님 참 진리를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면 그 사람들이 믿고 안 믿고는 그들의 선택이지만 후천 가면 엄청난 큰 재산이 될 것입니다. 상제님의 천명을 받는 신명들은 우리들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.